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코디네이터 빠시옹입니다. 오늘은 제가 세모시 원단으로 된 원피스를 사입을 해서 제가 고객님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시착을 해봤습니다. 옷 굉장히 라인이 이쁘지 않아요? 이렇게 사이즈 조절할 수 있게끔 체형이 조금 크신 분들도 작으면 작은 대로 크면 큰 대로 다 입을 수 있고요. 저희 집 제가 덩치가 있고 조금 크다고 해서 옷이 전체 다 큰 건 아니에요. 왜냐면 작으신 분도 제가 못 입는 옷도 여기 무수히 많습니다. 55부터 시작해서 44부터 입을 수 있는 옷이 많아요. 그러니까 옷이 굉장히 패셔너블하다고 생각하셔가지고 막 조금은 더 와이드하고 박시하고 하게 보일 수 있는데 실제로 제가 입어서 그렇지 고객님들이 사이즈 이쁘신 몸매 이쁘신 분들 입으면 저보다 더 이쁘겠죠. 저는 지금 옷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런 식으로 해서 입고 있는데 제 몸매보다는 훨씬 더 고객님이 더 이쁘실 거예요. 그리고 옷이 크게 보인다고 해서 결국 옷이 뭐 사이즈가 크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화면상으로 좀 그래 보일 뿐이지 실제로 입으실 때는 아담 사이즈가 옷을 입었을 때 더 이뻐요. 원피스도 그렇고. 이런 거는 약간은 이제 glamorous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도 있고 뭐 조금 체형이나 키가 좀 있으면은 좋겠죠. 근데 자그마하면 자그마하신 대로 더 이쁩니다. 요거는 세모시 원단에 나임이 되어 있는 건 굉장히 비침이 있어도 앞에가 이렇게 돼 있지 안에는 안 비쳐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속치마를 굳이 안 입으셔도 되고 약간 비치네요. 네, 이렇게 가리게 돼 있으니까 그냥 주로즈 하나 입으시고 그냥 편하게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시원합니다. 제가 물론 여기 에어컨을 틀어놔서 좀 그런 경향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뭐 제가 옷을 벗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다른 걸 입는 것보다는 훨씬 더 시원합니다. 이렇게 제가 이런 종류를 좋아해서 들어오면은 무조건 제가 한번 입어보거든요. 시원하기도 하고 제일 간단합니다. 코디가 필요 없고 그냥 하나만 딱 입고 나가면 모든 게 다 완벽하게 다 되는데 요 같은 경우에 더 좋은 게 조끼를 입은 것처럼 앞 가리개가 있으니까 완전히 이거 제가 88 입는다 치면은 88 반까지도 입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88 정확하게 이야기해서 88 딱 맞습니다. 더 여유가 있고요. 날씬하시면 날씬하신 대로 입을 수 있고 또 제같이 좀 덩치가 있고 하시면 제가 지금 안에 속옷을 올인원을 입어서 그렇지 약간 가슴이라든가 이런 게 좀 많이 up돼 보이지만 실제로 이런 걸 안 입으시는 분들은 약간 뭐 레이스 인경 같은 그런 걸 하나 입어주시면 좀 더 내려앉겠죠. 제가 이렇게 돼 보이는 게 더 정상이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체형 보정 때문에 옷을 이렇게 입고 있지만 전혀 불편하지 않습니다. 편하고 통이 안에 거랑 같이 잡아서 이 정도, 이 정도 여유가 있습니다. 위에 위품도요. 팔통도 그렇고 전혀 아무것도 안 조이고 편해요. 그리고 이런 거는 참고로 찬물만 소금물에 잠 담가놨다가 10분 정도 세탁하셔가지고 그냥 건져서 탈수하시지 말고 세탁기 돌리면 안 되고요. 그냥 그렇게 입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물 빠짐도 조금 덜 할 거고 해마다 입을 때마다 한 몇 년은 실장 안 나게 입을 수도 있을 거고 또 약간 야외에 나가셔도 이런 거는 괜찮아요. 재차 말씀드리지만은 지금 신발이 여기에 좀 강추했죠. 이런 거 신어주면 예뻐요. 요런 거나 요런 거, 요런 신발 진짜 예쁘지 않아요? 응. 이런 신발도 사이즈가 가격 많이 안 비쌉니다. 이거는 운전할 때도 너무 좋고 비 올 때도 딱 좋아요. 한번 신어볼까요? 자, 이렇게 이런 옷에 딱입니다. 자, <laughs> 이렇게 너무 편해요. 어디 많이 걸으실 때나 이럴 때는 슬리퍼 같은 거나 뭐 샌들 같은 건 좀 불편하잖아요. 근데 요거는 전혀 강추입니다. 이건 해마다 제가 팔거든요. 근데 안 신은 것 같으면서도 고무하고 이렇게 생고무가 돼 있어서 닳지도 않고 신고 다니기 딱 좋아요. 옷 분위기하고도 맞고. 그리고 이 옷을 일전에 한번 소개해드렸는데 이제 지금은 여름이니까 긴 바지보다 짧은 바지가 더 잘 어울리겠죠. 이렇게 입으시면 진짜 시원하고 괜찮아요. 제가 지금 왕주머니 바지를 몇 번 보여드렸는데 고객님이 굉장히 문의가 많이 오셔가지고 색깔 좀 잘 보이게 하려고 이렇게 코디를 해서 보여드리는데 이 소매도 한 요 정도? 요 정도입니다. 소매가 끝이. 그리고 린넨 소재고 린넨도 여러 가지 수십 가지가 있는 거 아시죠? 굉장히 시원한 소재입니다. 그리고 한여름 내내 입어도 진짜 벗기가 싫을 정도로. 그리고 앞에는 좀 짧아도 바지 통이 있기 때문에 커버가 되거든요. 그리고 뒤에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사이즈도 88까지도 충분해요. 왜냐면 바지 통이 좀 약간 이렇게 핏하게 대부분이라든가 돌출되면은 이런 옷을 입기가 부담스러운데 밑에가 통이기 때문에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바지 길이가 제가 허리가 여기다 쓰면은 무릎에서 한 8cm 내려옵니다. 그래서 짧은 바지라도 전혀 짧은 바지가 아니고 편하게 7부 반 정도 됩니다. 8부 가까이 되니까 부담 없이 입을 수 있어요. 괜찮죠? 세탁은 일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런 식으로 뭐 드라이 안 주셔도 돼요. 뒤집어서 세탁하시면 되고요. 소금물 담가 놓으면 되고, 요거는 우유 샴푸 비료 섞어서 담가 놨다가 오염 타면은 그렇게 세탁하시면 되고요. 반대로 위에가 검정이다. 그럼 밑에 흰색. 지금은 흰색이 다 나가고 이제 요거 남았거든요. 흰 바지 긴 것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짧은 바지 싫으시다 하면 요런 거 요렇게 입어주시면 돼요. 요렇게 깔끔하게. 요렇게 입어주셔도 시원하게 보입니다. 사이즈는 동일하고요. 이 린넨 원피스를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보름 기다렸어요. 진짜 예쁩니다. 몸매만 되시면 완전 짱짱짱입니다. 하이 웨이스트 같은데 66까지는 충분히 입어요. 실치는 좀 부담스럽고 원단 너무 좋고요. 이런 상품도 이렇게 여러 가지 카피로 해가지고 원단도 여러 가지가 나오거든요. 저는 최상입니다. 약간 린넨이라도 코팅돼서 반질반질하고 느낌도 괜찮고요. 촉감도 괜찮아요. 그러고 막 구김이 그렇게 많이 안 가면서도 입으시면, 처음 시작할 때 제가 이걸 했는데 꾸준하게 잘 나가요. 이거는 입어보신 분들은 전부 다 이 백화점 가면 굉장히 비쌀걸요. 이 정도 수준의 퀄리티면. 명품 카피입니다. 길이감도 좋고요. 제가 한 3개월만 열심히 다이어트해서 살 빼서 이런 것도 무난하게 입으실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죠? 길이감이 여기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배 부분이 이 정도 내려오면 부담스러운데 여기 올라가기 때문에 여기서 약간 이렇게 꺾어지기 때문에 더 날씬하게 보이면서도 가슴이 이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라인으로 나옵니다. 설명 안 돼요. 근데 입으시면은 키 160 이상 되면 충분히 입습니다. 생각보다 그리 많이 안 길거든요. 몸이 들어가면은 조금 더 짧아지잖아요. 앞뒤 볼륨이 있기 때문에. 세탁 용이하고요. 이런 거는 좀 고가이다 보니 드라이 주셔야 됩니다. 그럼 더 오래 입겠죠. 옷 변형도 없고. 손빨래 하기는 부담스럽습니다. 솔직히 이런 거는. 제가 입은 건 손빨래 해도 됩니다. 그리고 요즘 제일 핫하게 잘 나가는 아이템입니다. 막스마라 디자인. 약간 이게 halter neck식으로 이렇게 안으로 들어옵니다. 이렇게. 라인 선이 파인 게 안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굉장히 어깨가 좁게 보이면서도 날씬하게 나오는 핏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라인 자체가 골반에서 허리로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굵어 보이지 않고 여기가 이렇게 굉장히 가늘어 보이더라고요. 이게 모습이 모델 컷을 보시고 싶으시면 제 카스에 들어오면은 이 카스에 다 올려져 있거든요. 실제 모델이 입고 있는 사진을. 물론 모델 같지는 않지만 실제로 사람이 입은 거니까 마네킹보다는 훨씬 나으리라 생각하고 제가 이렇게 보고 말씀드리는 건데 실사 핏도 굉장히 이쁘답니다. 그리고 반응도 너무 좋아요. 벨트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여기다가 흰 가디건 같은 로브 같은 거 하나 걸쳐도 되고. 근데 요즘은 약간은 뭐 대담하셔가지고 팔이 그렇게 막 우람하게 하지 않으면은 아무도 그렇게 많이 깊게 안 파였거든요. 그래서 겨드랑이 많이 이렇게 밉게 안 보이기 때문에 그냥 하나만 입고 다니셔도 돼요. 여름이니까. 그리고 약간 뭐 로브로 얇은 깔깔이 같은 레이스 나 얇은 거 그런 거 하나 걸쳐도 되고, 아니면 스카프 걸쳐도 되고요. 구김 없습니다. 이건 원단도 너무 좋고요. 원단이 린넨하고 틀리게 TC천의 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끈매끈하면서도 굉장히 부담 없고 소재가 차봐요. 찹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덥다거나 몸에 다리 사이를 감친다든가 그런 느낌 전혀 없거든요. 멋지죠? 유명 브랜드의 카피라 하기에는 진짜 당연하게 이쁘다고 생각할 정도의 퀄리티입니다. 이상으로 지금 준비한 옷은 다 설명드렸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제 블로그에 전화번호를 올려놓겠습니다. 그 전화번호로 문의해 주시면 언제든지 성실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는 꼭꼭 눌러주세요. 그래야 제가 또 이 일을 하는 데 있어 갖고 진짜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시고 보시고 계시구나 하는 거를 또 힘으로 생각하고 저 백이라 생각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많은 옷을 보기 위해서는 블로그나 카스에 들어가시면 카톡으로 들어가셔 스토리홈에 들어오시면 더 많은 옷이 있습니다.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카톡으로 들어오시고요. 문자로 주셔도 또 빨리빨리 대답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